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0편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20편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저는 영화 어벤져스를 보면서 많은 교훈을 발견하였습니다. 서로 다른 개성의 영웅들이 모여서 서로 싸우기도 하고 또 의견 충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적을 물리치고 정의를 수호한다는 공통의 목적하에 그들은 하나가 됩니다. 그들은 결코 획일화되지는 않으나 정의의 이름으로 통일을 이뤄갑니다. 이러한 어벤져스 팀을 통해서 교회를 생각하게 됩니다. 서로 생각과 의견이 달라서 때로는 충돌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한 팀을 이뤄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영화 어벤져스의 많은 영웅들이 등장하나 저는 그 중에서 미국 대장 캡틴 아메리카가 제일 좋습니다. 캡틴 아메리카는 나중에 등장하는 영웅들에 비해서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과학자들이 만든 가장 대단한 괴물이었던 시절을 그리워하죠. 약골이었던 군인 스티브 로저스는 대량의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고 엄청난 근육을 자랑하는 캡틴 아메리카가 되었습니다. 그에게 미국 군대는 무기를 마음껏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무기고에는 엄청난 살상 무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외로 캡틴 아메리카가 든 것은 방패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금속인 비브라늄으로 된 방패입니다. 그는 왜 적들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 방패를 선택했을까요?
그는 약골이던 시절 동네 깡패들한테 당하고는 했습니다. 그때 쓰레기통 뚜껑을 방패 삼아서 깡패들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그는 적들에 대해서 결코 먼저 공격하지 않았어요. 단지 적들의 공격에 맞서며 최소한의 공격을 했을 뿐입니다. 캡틴 아메리카로 거듭나고도 먼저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는다는 그런 그의 신념은 여전했습니다. 어떤 영화평론가가 이야기하기를 캡틴 아메리카가 미국의 건국 정신을 대변한다 했습니다. 미국은 평화를 추구하는 나라입니다. 적들에 대해서 선제 공격하지 않고 최소한의 방어만 한다는 불가침 원칙이 미국의 정신이죠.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는 이러한 초기의 미국 정신을 상징합니다. 어벤져스는 대항하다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는데 대항하려면 적의 선제 공격이 있어야 합니다. 그들은 침략자, 수탈자가 아닙니다. 적들의 공격을 방어하며 대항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방패를 든 캡틴 아메리카는 어벤져스의 리더이며 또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벤져스의 정신, 캡틴 아메리카의 정신일 뿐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이들을 먼저 공격하지 않습니다. 원수를 진멸하여 없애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습니다. 원수들의 공격이 있을 때 칼과 창, 공격 무기를 들지 않습니다. 캡틴 아메리카처럼 방패를 들고 원수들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방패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의 기자 다윗은 오늘 시편 20편 7절에 이렇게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오늘 이 말씀을 암송구절 삼아서 우리의 마음과 삶에 새기길 소망합니다. 다른 이들이 의지하는 병거나 말이 아닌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의 기자 다윗은 큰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그의 인생에 많은 시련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기며 우여곡절 끝에 왕이 되었죠. 왕으로 승승장구했던 그런 날도 있었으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다시 쫓겨다니는 비참한 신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다윗이 오늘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다윗은 환난 가운데 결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신의 한계를 바라보았다면, 그의 주어진 환경과 처지를 바라보았다면 결코 그는 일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과 환경의 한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1절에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높이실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수많은 한계 상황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뚫고 나간 사람의 고백입니다. 성소에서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붙드시고 또 모든 소제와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환난과 곤고의 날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에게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택하신 백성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택하신 이를 부르시고 또 부르신 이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인가요? 바로 시편의 기자인 다윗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기름 부음 받아 세워지는 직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왕, 제사장, 선지자입니다. 다윗은 어릴 때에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 받아 왕으로 선택되었습니다. 후에 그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총 3번의 기름 부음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름 부음은 사람들의 공식적인 인정인 동시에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하나님의 인치심입니다. 오늘날 기름 붓는 의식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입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 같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기름 부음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오늘 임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말씀대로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세상의 그 어느 무엇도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다윗은 6절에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에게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의 오른손의 힘으로 구원하심을 확신합니다.
오른손은 힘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건지심을 성경은 선포합니다. 땅에서 신음하며 탄식하는 자들을 하늘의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구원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알죠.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때로 자주 흔들리고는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는 침묵하시는 것 같고 숨어 계시는 것 같은 때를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다면 이런 환난과 이런 원수들의 공격이 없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랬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을 보면 과연 오른손으로 건지시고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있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때로 흔들리지만 하나님께서 설마 나를 죽게 하실까? 설마 나를 굶게 하실까? 결코 그렇지 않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나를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여전히 그 믿음의 든든한 반석 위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음으로 언제나 굳건한 반석 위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의롭고 정직한 자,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에서 잘 나간다면, 부귀와 명예만을 얻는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대부분 거짓, 교만, 아첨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잘 나갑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런 악인들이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부귀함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들이 억울함을 당하는 때가 많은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부조리와 모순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람, 의인은 이렇게 선포하며 나갑니다. 7절, 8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병거나 말은 강함의 상징입니다. 군대의 상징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이집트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의 강함은 병거나 말에 있지 않습니다. 강한 군사력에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약한 민족입니다. 영토의 크기나 군사력이나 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약한 민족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닮아서 평화를 사랑하는 백성입니다. 적에 대해서 선제 공격하지 않습니다. 적이 공격할 때나 방어하며 대항하는 어벤져스 같습니다. 병거와 말, 강한 군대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공격 무기를 들고 원수를 쳐서 진멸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방어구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그의 이름을 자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의 방패 삼을 때 원수들의 화살을 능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의의 최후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악이 횡행하며 악인들이 명성과 부귀를 얻는 부조리함일 것입니다. 여전히 원수들이 우리를 둘러치고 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좌절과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처한 상황보다 크고 강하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원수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붙드시고 기가 막힌 수렁과 웅덩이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전히 이 땅의 어려움을 견디고 버티며 끝내는 이기게 될 것입니다. 원수들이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을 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능히 멸하는 자들이 아니라 육체와 영혼까지도 능히 멸하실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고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오늘의 말씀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지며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이루어지나요? 공격 무기를 들고 원수를 공격해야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방패 삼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축구에서 흔히 공격이 최선의 방어이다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월드컵 및 국제 경기에 있어 이런 말이 더 자주 교훈의 말로 들려옵니다. 공격을 잘하는 팀은 경기를 이기나 수비를 잘하는 팀은 우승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월드컵에서 카테나치오 수비로 유명한 이탈리아가 자주 우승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원수들의 위협 가운데 선제 공격을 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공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비입니다. 선수비 후 공격이죠.
우리도 캡틴 아메리카처럼 방패를 들고 적들의 공격을 잘 방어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방패 삼기 원합니다. 성경은 칼과 창보다 방패가 더 강함을 말씀합니다. 무력과 정치력의 힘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더 강함을 말씀합니다. 강함의 흔적이 아닌 예수님의 보혈의 흔적이 능력임을 말씀합니다. 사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지배함을 말씀합니다. 강한 군사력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더 강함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세상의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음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현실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것은 다윗의 환난 중에 했던 그런 고백일 뿐 아니라 지금 우리의 고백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 가운데 두려워하는 우리, 또한 원수들의 공격에 의해서 주눅들고 힘들어하는 우리, 그렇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고백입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자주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7번 넘어질지라도 8번 다시 일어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 우리가 세상에서 최후 승리를 얻는 것, 우리의 주변에 있는 원수들을 물리치고 온전히 이기게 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원수들을 공격하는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승리가 되는 것, 바로 주님의 이름이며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을 방패 삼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이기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처한 현실이 여전히 어려움과 고난일지라도, 또한 억울함을 당할 때 우리가 원수들을 먼저 공격하고 싶을 그런 때가 있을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방패 삼아 승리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방패 삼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를 기억하시며 우리를 높이시는 주님의 그 붙드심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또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